이민, 신세계를 만나다, 김유은사 한국문협 벤지부 신세계 교향곡은 체코 출신 드보르작이 미국으로 이민을 와서 작곡한 곡으로 이민자들의 심정을 음악으로 표현해 주었다고 볼 수 있다. 교향곡의 도입 부분은 약간 공포스러운 연주가 나오고 중반부에는 평화롭고 사랑스러운 운율로 고향을 그리워하는 심정을 나타내며 끝부분은 승리를 다루는 듯 장엄한 연주로 마치는 곡이다. 이와 같이 이민은 과거뿐만 아니라 오늘날까지 모두가 신세계를 만나 예상치 못한 일로 당황하며 시작되는 현실이다. 다만 극히 일부의 전문직이거나 아주 부자들에게는 예외일지 몰라도 대부분의 이민자들은 마치 군대 훈련소에 입소하여 철조망 통과를 하듯이 생존을 위해 삶의 현장 그 바닥에서 몸부림치며 살아가는 방법을 터득해야 한다. 나 역시 카나다 생활 삼십 년이 넘는 동안 많은 시행착오를 겪어가며 살아왔다. 한국에서의 신학과 목회 경력, 리전트의 유학까지 십 년의 신학과는 무관하게 이민자의 삶을 살아야 했다. 사실 이민자의 현실을 아무것도 모른 채 목회를 한다는 것은 메아리 없는 공허한 설교로 되는 것을 느끼면서 고민이 시작되었다. 그러던 중 유학 시절에 만난 폴 스티번선 교수님의 영향으로 목회자도 자유로워지며 직업을 갖고 시장이라는 생활의 현장에서 목회자가 되라는 강의는 나에게 새로운 충격이었다. 그 후 나는 선임자가 나에게 미자립 교회를 맡기듯이 후임자에게 교회를 부탁하고 진짜 이민자가 되어 가족을 돌보기로 하였다. 그 후 이민자들이 얼마나 힘들게 살아야 하는지를 몸으로 깨닫는 계기가 되었다. 과거 한국에서의 대형교회 목사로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내 자신이 지금은 대형 트럭을 몰고 미국과 카나다 곳곳을 여행하듯이 다니며 수많은 만남, 그 속에서의 사연들, 그리고 아름다운 경치들을 보며 글감이 되기도 하며 내 마음속에 파노라마 영상으로 저장되어 있다. 또 다른 나의 변화는 현역 축구선수로 활동하는 것이다. 과거 한국에서는 교인들 심방을 다닐 때 대접을 많이 받아서 집에 돌아오면 소화를 못 시켜 고생을 했을 뿐만 아니라 아랫배까지 나와 힘들었다. 그러나 카나다에서는 내가 오비축구부에 가입하여 시간이 될 때마다 운동장에 뛰어나가 열심히 축구를 하는 덕분에 트럭을 운전하는 데 지장이 없고 건강도 지킬 수 있는 힘이 되었다. 이렇게 축구를 한 지 벌써 이십구 년째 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축구공을 차며 땀을 흘리는 것이 이렇게 좋은 것인지 한국에 있을 때는 전혀 몰랐다. 지금 내 나이 칠십삼이지만 젊은이들에게 뒤지지 않으려 열심히 운동하는 현역 축구 선수이다. 나의 청소년 시절 많은 책을 읽을 때 감동이 되어 문학소년의 꿈을 가진 적이 있었다. 그러나 삶이 녹록치가 않아 내 속에서 깊이 잠자던 문학의 꿈이 나의 트럭 운전 중에 다시 살아나 글을 쓰게 되었다. 운명처럼 반병섭 목사님을 만나 이 년 넘게 사사를 받아 새롭게 글을 쓰며 문단에 등단할 수 있었다. 이천십삼 년 한국의 순수문학에서 수필집을 출간하였으며 같은 해 순수문학 우수상을 받게 되었다. 지금도 고인이 되신 반병선 목사님의 은혜와 사랑을 잊을 수 없다. 오랜만에 드보르작의 신세계 교향곡을 들으며 지나온 내 삶을 돌이켜보는 계기가 되었다. 카나다 이민 생활 삼십 년 교향곡 도입부에 나오는 음악처럼 불안과 공포의 선율처럼 시작된 나의 이민 초기 힘든 일도 많았지만 가족을 위해 밤낮 없이 열심히 일하며 살아오는 동안 가정이 안정되어 두 자녀를 잘 키울 수 있었다. 뿐만 아니라 필리핀에서 선교활동을 하고 있는 아들의 가족을 도와줄 수 있음은 나의 사명인 듯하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과거 한국에서의 목사로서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변화는 이민을 통해서 신세계를 만난 내 모습이다. 나의 동문 목사들이 대부분 은퇴한 이즈음에 나는 지금까지 미국과 카나다 곳곳을 다니는 대형 트럭커로 푸른 야외 운동장에서 젊은 동료들과 함께 땀 흘려 운동하는 축구선수로 그리고 수필가로서 글을 쓰고 발표할 수 있는 신문이 있다는 사실에 감사하며 새해를 맞이한다.